The ocean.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the loudest seas. We sat down by the fire, knowing we couldn't.
안녕하세요. 테이스티코리아 안젤라입니다. 지금 너무 집밥 패션인가요? <laughs> 밖에 비가 와가지고 밖에 안 나가고 집에서 한 찐만두를 좀 만들어 봤어요. 짜잔. 이거는 대나무 찜기인데 사실 뭐 식당에 가면 되게 당연하게 있어 보이지만 집에 이 찜기를 두면은 식당 가지 않아도 뭔가 외식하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짠! 두툼한 찐만두입니다. 이 만두는 차이나플레인이라는 중식 레스토랑에서 직접 만들고 있는 만두 브랜드고요. 만두 이름은 만두보국입니다. 보국이라는 게 충성을 다해서 이제 나랏일을 돕는다 뭐 이런 뜻인데 만두로 뭔가 큰일을 하겠다는 포부가 담겨있는 것 같죠? 자, 그만큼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 짜잔. 이렇게. 진짜 크죠? 이게 크기만 큰 것뿐만 아니라 그 제가 아까 보여드린 봉지 보시면은 그 한 봉지가 일 점 사 킬로그램고 삼십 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제가 이거 직접 먹어보니까 하나가 알이 너무 커가지고, 어, 점심으로는 한 세 개에서 네 개 먹이기 딱 좋습니다. 이 만두의 특징은 육즙이 굉장히 많다는 건데요. 그 딤섬 중에서 안에 물이 차있는 샤오롱바오라는 거 있죠. 그것만큼 육즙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이 고기 자체가 제주도 돼지를 가지고 만들었고, 그리고 이 안에 배추, 양배추, 부추, 생강, 마늘 이게 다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완성된 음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육즙이 좀 많기 때문에 터지지 말라고 좀 만두피가 조금 두꺼운 편인데 먹다 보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참 맛있습니다. 사실 이 만두는 그냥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 제가 먹다 보니까 아, 이 간장이랑 먹으면 더 맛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특별한 간장도 한번 같이 준비를 해봤는데요. 여기 있는 게 유린기 소스로 활용되는 간장 베이스의 양념인데 이게 기본에서 아주 맛있고, 여기에다가 이 생강채 하면은 오. 음. 이거는 요리예요. 대체 누가 중식당에서 만두가 서비스라고 했나요? 이 만두는 요리입니다. 일단 이 만두는 만둣국에 있는 만두를 떠먹는 것 같이 굉장히 촉촉해요. 그리고 모든 음식의 생명은 간이라고 하죠. 특히 양념, 소스에 따라서 그 음식의 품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준비한 거는 특별한 간장 소스인데, 이 간장 소스는 여러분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간장 소스가 절대 아니에요. 이거는 실제로 차이나플레인에서 유린기를 먹을 때 쓰는 소스인데, 간장에다가 약간의 초, 그리고 굴소스, 약간의 설탕을 넣어가지고 달큰하면서 깔끔하면서 새콤해가지고 계속 입안에 향을 돋구게 하는 진짜 맛있는 간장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그냥 간장 찍어 드시는 것보다 이 만두를 구입하셔가지고 저희가 함께 드리는 이 특별한 간장과 생강채까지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드릴 테니까 기회 놓치지 마시고 집안에서도 이렇게 중식당 같은 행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